올라간다. 영어 실력이 올라간다. 번개콩입니다. 삼십구 번 들어갔습니다. 자, I have seen 현재 완료죠. 나는 봐왔다. 현재 완료 계속. 계속적 용법이요. 자, 많은 회사들을 many 복수. 자, 많은 회사인데 C 여기서는 지각동사죠. 지각동사 뒤에 동사 원형 쓴 거예요, 여기서. 자, 러쉬 해도 되고 여기다 rushing으로 분사구조로 걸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rushing 성급해 하는데 성급하게 그들의 제품이나 혹은 서비스들을 to 밀어넣는단 말이에요. 시장으로. too quickly하게 뭐야? 러쉬하고 있는, 밀어붙이고 있는. 자, there are 유도부사 복수. 거기에는 많은 이유들이 있다. 자, for 전치사 뒤에 ing 명사 전치사의 목적어로 썼습니다. 자, such an action은 그러한 행동이라고 해석하면 우리가 에라고 서두르는 행동에. 자, including 포함해서죠. 자, need. 자, 하면 필요인데, 자, to recovery 앞에 나오는 need 설명해주는 형용사용법. 회복하려는. 자, cost는 여기서는 뭐 비용을. 자, 혹은 그래서 to 생략 구조죠. 두 번째 형용사용법이에요. to 생략되고 앞에 나오는 need 수식해주는데, 자, meet the deadline에서 meet는 만나다 아니고 마감일을 맞추려는. 음. 자, 그래서 problem이 주어, 주어겠죠. 또 다시. 자, 문제인데 with moving too quickly까지 with 전치사 뒤 또 명사 처리했어요. 너무나 빨리 moving 하는 거와 함께 문제는 however는 삽입절, 실제 주어는 다시 problem인 주어 is 단수예요. 자, that it has a harmful effect. it이 말하는 것도 에서 뭐예요? 서두르는 행동은 해로운 영향력을 주는데, 자, 그래서 on은 에서 about의 뜻이죠. 대하의 뜻이에요. 자, creative process, 창의적인 과정이에요. 자, 그래서 however 이하가 여기가 어, 핵심적인 주제겠죠. 주제. 자, 좋은 생각은, 자, like는 뭐뭐처럼의 뜻이겠죠. 전치사. 자, 좋은 와인처럼 아이디어들 복수, 복수 동사 s 들어가면 안 돼요. 필요한데 proper aging. 적절한 어, aging은 뭐냐면 노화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어, 숙성 과정. 그래서 적절한 숙성, 그래서 적절한 어, 적절한 숙성 과정이 필요하다. 아이고, 다 들어가 버렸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적절한 숙성 과정이 필요하다. 자, 시간인데 저 땡땡 동격이에요, 지금. 적절한 숙성 과정이라는 것은 시간인데 to bring out 할 형용사법이죠. 자, 하면 가지고 올 그들의 full flavor는 완벽한 맛과 질. 맛과 맛, 맛까지만요. 완벽한 맛을 끌어내는 그리고 질을. 자, 결과적으로부터는 뒤에서 보겠습니다.
사 번부터. 자, 결과적으로 빈칸. 자, 많은 회사들은 are hiring, 고용하는 중인데 고용자들을, 자, regardless of는 우리가 상관없이, 아, 상관없는데 그들의 나이나 일 번, 교육이나 혹은 마지막 삼 번 사회적인 배경에 상관없이 고용한다. 말도 안 되죠, 갑자기. 우리는 성, 서두르면 빡친다 이건데. 자, 그 다음 rushing the creative process까지 동명사가 또 주어겠죠. 자, 그러면 서두르는 것은 창의적인 과정에, 자, can lead, can 조동사 동사 원형, 또 lead to가 또 뒤에 동사 원형, lead to 뒤에 동사 원형 안 쓰고 여기서는 그냥 명사 썼죠. 자, 그럼 다시 창의적인 과정에 서두르는 것은 이끌 수가 있다, 결과들을. 자, 이 결과들은 that이에요. 그래서 복수, 복수, 복수 동사. 그래서 이 결과들은 are below예요. 빈칸 주의하세요, 여기서는. 그래서 선생님들이 혹시나 above 이렇게 써놓고 틀린 거 골라라 안 내겠죠? 설마. <laughs> 자, 그러면 below standard는 아, 표준 아래, 표준 아래. 자, of excellence, 뛰어남에. 그래서 뛰어남. 자, 뛰어난 성능에 있어서 표준 아래의 것을 결과들을 이끌 수가 있고, 자, 이러한 것은 could have achieved. 자, 하면 that이 말하는 건 잘 해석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러한 뛰어난 excellence는 could have pp 조동사 pp 별표 치시고, 자, could have pp 할 수 있었는데, 자, 할 수 있었는데는 여기서 앞에는 성취될 수 있었는데 까지 하고 나머지는 지워버리겠습니다. 왜냐면은 achieved 썼으니까 could have pp 수동으로 썼죠. 이게 성취되어질 수가 있었는데, 자, with 뭐야? 부가적인 시간과 함께. 그러면 서두르지 않았으면. 그래서 주제는 성급하게 출시된 회사의 생산품들은 기준 아래로 이 질을 낮출 수가 있다. 이렇게 잡아봤습니다.